서울 이랜드 FC의 대표이사입니다. 장동우 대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이 서울 이랜드 FC와 함께한 지 벌써 1년이 다 돼가요.
네, 맞습니다.
이랜드 FC와 함께한 첫 시즌 좀 어떠셨나요?
많이 부족했습니다. 이제 이번에 이제 제대로 해보려고 이제 좋은 감독님을 좀 모셔왔고요. 내년 시즌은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정정용 감독을 선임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거든요.
네.
좀 어떻게 하다가 정정용 감독님을 좀 같이 하게 됐나요?
사실 이제 정정용 감독님이 저희 이랜드의 푸마 축구단에 선수 생활을 하시고 또 주장까지 하면서 한 11번 정도의 우승까지도 일궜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인연이 돼서 제가 한 6개월 동안 매주 같이 만나면서 사실은 그 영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계속 자주 만나다 보니까 예, 마음이 서로 통해서 저희들하고 조금 이렇게 잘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영입을 했습니다.
네, 정정용 감독과 또 같이 만들어가고 싶은 그런 축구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떤 축구를 좀 구상하고 계신가요?
제가 이제 어떤 축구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아마 정 감독님께서 이제 서울 이제 우리 이랜드 FC를 기초부터 해가지고 다시 아마 재리빌딩을 할 겁니다. 거기에 전적으로 저는 이제 밀어주고 감독님이 잘 만들어가는 데에 도움이 되도록만 하겠습니다.
네, 서울 이랜드 FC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섬김, 나눔 이런 것 같아요. 사회공헌 활동도 정말 많이 하고 계신데 오늘 이러한 좀 대회는 좀 어떻게 하다가 주최를 하게 되셨나요?
그동안에 이 유소년 축구 관련된 것들이 조금 많이 미흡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우리 마케팅 실장님하고 의논을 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린이 유소년 축구 자선바자회를 한번 해보자 해서 진행하게 됐고요. 이게 이제 다행히 올해가 1회다 보니 오늘 직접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1년에 한 번씩으로 현재는 계획되어 있지만 그거를 한번 잘 의논을 해서 한두 번씩 더 해볼까. 1년에 한 두 번 정도? 네, 한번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회에 저도 와서 보니까 아이들도 너무 귀엽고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죠. 근데 이제 비가 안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아이들이 이렇게 그 감기 걸릴까 봐 좀 걱정이 좀 되고요. 어쨌든 뛰어노는 모습 보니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자주 좀 만들어서 장을 열어줬으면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하고 싶은 것 열심히 즐기면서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